안녕하세요. 예보기술 분석과 우진규입니다. 이번 주 주말 날씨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상층 한기를 동반한 단파골의 지원을 받는 이 지상 저기압의 영향으로 비가 내렸습니다. 주로 영동지방을 중심으로 강수가 있었는데요. 서울 경기지방의 비는 그친 가운데 동해안과 중부 내륙 지역에는 아직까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강원 북부 산간을 중심으로는 기온이 떨어지면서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려 대설주의보가 발효된 상태입니다. 이 시간 이후 중층 대기에서는 동쪽으로 저지기압능이 발달을 하고 중국 북부에서도 능이 발달하면서 그 사이에 위치한 기압골이 점차 전리되면서 우리나라 북동쪽에서 정체, 회전을 하겠는데요. 이 영향으로 오일까지 주기적으로 한기를 동반한 단파골이 한반도 쪽으로 남하하며 불안정을 강화시키겠고 오일 오후까지 내륙 곳곳에서 불안정에 의한 비가 간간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는 비나 눈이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면서 오일 오후까지 내륙 곳곳에서 불안정에 의한 비가 간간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는 비나 눈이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면서 오일까지 날씨는 대체로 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후 일요일인 육일에는 고기압이 서서히 우리나라 남쪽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대체로 구름만 조금 끼는 날씨가 예상이 되며 기온도 서서히 올라 십오 도 안팎까지 예상되니 벚꽃 구경이나 나들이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주말 날씨 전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